여자는 높을수록 턱주가리 날리고 때린다. 그렇다고 해서 여자가 다 가르침을 줄 수 없느냐? 아니야. 무함마드 때는 여성을 하도 내리 깎으니까, 왜 무함마드 때 여성에 대한 게 바뀌었냐면 성모 마리아가 있고 막달라 마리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무리 봐도 제자가 너무 말씀을 잘 이해 못하고 흥분도가 올라가고 너무 선택지가 그런 거야. 근데 성모 마리아는 어머니 성향이 좀 있고 되게 차분하고 깊게 생각하고 막 이렇게 판단을 잘하는 거야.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를 11 제자를 가르치는 여인으로 만들어 놨는데 베드로하고 모든 제자들이 막달라 마리아를 못 받아들였어. 이해 좀 되세요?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전 모든 유대인한테 가르침을 주고 싶어도 가르침을 못 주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셔가지고 아, 더 이상은 안 되겠다. 그래서 무함마드를 통해서 여자의 권위를 쫙 올려줬어. 이제 여자가 무함마드 옆에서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다. 이걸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어. 그래서 무함마드 부인의 데모가 많은 아랍인들 있죠. 이스마엘 후손자손이라든지 열두 지도자들하고 이제 막 유대인들한테 가르침을 주니까 유대인들 중에 정통 지파가 있고 약간의 비정통 지파가 있잖아요. 데모한테, 무함마드 부인한테 대든 거야. 아니, 우리 모세 오경에서는 여자가 저렇게 찍소리 할 수 없다고 말했거늘 저거 무함마드는 보혜사라고 하면서 지 마누라가 목소리 높이는 거를 인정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했다는 게 맞다는 것이냐 막 이러고 대들었다고. 그러니까 무함마드가 당신은 지금 하나님께서 여자의 권위를 좀 높여주고 여자를 인정하시고 여자에게 더 이상 부당대우를 하지 못하게 하고 여성들도 이제 말할 수 있는 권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고 공평과 평등을 외치셨다는데 당신은 하나님한테 대적하겠다는 말이요? 이러니 거기서 또 약간 이제 깨어난 지파와 깨어나지 못한 지파가 나뉘어요. 정통 지파, 예후다 지파하고 거기에 있었거든요. 이제 정통 지파들이 하나님 말씀이라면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지파 빠지고, 끝까지 고집이 있었던 건 아랍인 쪽, 무슬림 쪽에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기집애한테는 가르침 못 받아 하고 나간 애들이 있어. 쿠란에서는 이제 여자의 권위를 높였죠. 그러니까 기독교 카톨릭이 요 내용만 쏙 빼가지고 가져간 거야. 그래서 지금의 전 세계가 남녀 평등이 생긴 거야. 근데 문제는 뭐다? 여자가 발언권이 생기고 가르침을 줄 수 있지만 여자가 지켜야 될 덕목을 가르치지 않아서 세계가 잘못돼 가고 있다. 지금 이걸 논하는 거예요.